다섯 브랜드 미니 라디오 비교 영상입니다. 가성비 끝판왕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브리츠, 인켈, CMik, 일리안, 필립스 제품을 살펴보세요. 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브리츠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BA-MK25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6% 할인된 가격으로 콤팩트한 미니 라디오가 당신의 공간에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매력적인 사운드와 편리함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인켈 미니 효도 라디오 1000곡과 가사 지원으로 더욱 풍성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15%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음질을 경험하세요. 부모님께 멋진 선물을. 3위입니다. 초소형 미니 라디오 CMik MK229 주파수 오토 스캔 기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어디든 휴대하며 음악과 방송을 만끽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7,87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감성적인 아이보리 컬러의 일리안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미니 라디오로 멋진 캠핑과 거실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20% 할인된 28,000원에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좋은 음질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필립스 플래시 라디오 TAR1609 00 블랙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의 미니 라디오를 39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5만